근데 내가 방송을 지네!
오, 뭐야? 어휴, 지네다, 뭐야?
지네다! 지네다! 깨박씨 우리 지네 잡자! 지네 이거 지네 잡아야 돼! 지네 잡자!
뭐야?
이거 새로 나온 동물!
지네 뭐야?
아, 나 이거 미국에 데려가야 돼!
오, 지네, 지네.
깨박씨. <laughs>
잘 지내? 일단 광질할 친구를 지나가는 척 해야 되는데 쿨하게.
깨박씨.
왜 또?
깨박씨 안녕?
왜 또 바빠 오늘은.
알았어. 깨박씨 잘 가. 나도 바빠가지고.
이야기는 들어줄 수 있어. 왜?
응, 근데 깨박씨 나랑 새벽에 배그하자 했는데 언제 할 거야? 저번에 약속했는데 깨박씨도 약속 안 지키네? 다른 사람하고 똑같아, 깨박씨도.
갑자기 뭐 래퍼 왜 속사포 랩 뭐야?
<laughs>
담아두고 있었구나 채이씨가.
아, 나 언제 하지 하면서 스코프 째고 있었어. 염소야 안녕? 깨박씨 이거 염소 귀엽지?
채이씨가 더 귀엽네 오늘은.
그런 멘트 이제 지겨워. 다른 멘트 해.
채이씨가 오늘따라 좀 더 역겹네.
역겨워?
역겨워 역겨워. 채이씨는 광질 좋아해, 농사 좋아해, 뭐 좋아해?
나는 사람만 좋으면 다 좋아.
오, 우리 농장 알아?
왜? 아, 아카츠키 농장 가서 할래, 그러면? 거기 낭만 지려서 거기서 해도 돼.
그래? 채이씨 일로와.
응, 가자.
이러면서 광질까지 자연스럽게 데려오는 무보수로. 그렇지, 잘하네.
자연스러워.
그렇게 쭉 파면 돼. 이것도 나름 파다 보면 중독돼, 채이씨.
근데 이거 알바비 줘?
채이씨 너무 또 딱딱한 말 한다. 채이씨 그런 사람이었어 혹시?
원래 세상을 너무 착하게 살아도 안 되더라.
착하게 사는 게 아니고 우리 사이에 그런 좀 너무 관계가 좀 딱딱해진 것 같아 채이씨 갑자기.
우리 사이는 원래 딱딱했는데.
근데 우리 사이가 무슨 사이인데?
그냥 아무것도 아닌 사이.
아무것도 아닌 사이? 예전에 그리고 뭐야 그 채이씨 뭐야 토토로 형님이라고 있는데 그 형님 배그 좋아하셔?
아, 토트로. 응, 그래서 맞아.
큰 소리 치던데?
미션 걸어주셔서.
그런 거 왜 진작에 말 안 했어 채이씨.
왜냐면 나는 솔직히 근데 너무 바빴어. 왜냐면 오자마자 맨날 건축하고 지금도.
내가 갈 때마다 놀고 있던데?
깨박씨 자기소개 하지 마.
시간 많은 어?
깨박씨가 맨날 놀았잖아.
채이씨도 내가 갈 때마다 맨날 막 놀고 있던데?
깨박씨 나 일 안 할래.
그게 나쁜 게 아니야 채이씨.
나쁜 게 아니라 자꾸 그러면 사람들이 와서 채이는 일 안 하고 논다고 그런다고 말이야. 깨박씨 나 그 말 싫어해.
채이씨 일 정말 안 하던데?
뒤지게 안 하던데? 이게 채이씨 언어야. 아니야, 채이씨 일로 와봐. 알겠어, 알겠어. 와봐. 폭죽 줄게, 폭죽. 이러고 온다. 잘 봐.
깨박씨가 일 안 하면서 나한테 그러지? 어이없어.
바로 온다.
나 폭죽 없어. 못 올라가.
받아.
어.
좀 더 앞으로 와야지. 좀 더 뒤로? 좀 더 앞으로?
짜증나. 빨리 줘. <laughs>
여기 폭죽 없으면 못 나가는 거 알지?
여기 creeper 내가 사냥해서 나갈 거야, 알아서.
또 너무 깐깐하게 군다. 응?
빨리 줘. 빨리 나 일할래.
네, 주세요 해야 줄 것 같은데? 어차피 폭죽이 요새 귀하잖아. 또 채이씨도 내나는 좀 너무 좀 부탁하는 입장이 아니네.
내놔.
좀
줘.
저도 좀 너무 아쉬운데?
주던가 말던가 하세요.
주세요 딱 세 글자 말하는 게 더 쉽지 않을까?
아니야.
그럼 일단 하나. 아이고 잘 먹는다. 왜 땅에다 쓰면 어떡해? 채이씨 반항하는 거야 지금?
필요 없어.
왜?
아니야, 나 혼자 알아서 올라갈 거야.
아 일을, 아 채이씨 그럼 나중에 또 파야 되는데 일을 만들면 어떡해.
왜? 그러니까 깨박씨가 줬으면 됐잖아. 근데 내가 방송을 지네!
오 뭐야? 어휴 지네다. 뭐야?
지네다! 지네다! 깨박씨 우리 지네 잡자! 지네 이거 지네 잡아야 돼! 지네 잡자!
뭐야?
이거 새로 나온 동물!
지네 뭐야?
아, 나 이거 미국에 데려가야 돼!
오 지네 지네 잘 지내?
깨박씨. <laughs>
다시 일하러 가자. 여기 잘 뜨나봐.
근데 나 진짜 미국에 한 마리는 갖다 놔야 되는데. 이거 도와줄 수 있어, 나중에?
일단 와. 또 일하다 보면은 뜰 거야.
응.
채이씨는 실제로 잘 도와주는 성격이야?
그런 거 같은데?
오, 채이씨 엄청 거절할지 모르고 착한가 보다.
근데 나는 거절을 할 줄 아는 것 같아. 깨박씨한테 맨날 거절하는 거 보면.
채이씨 결국에 나한테 뭐 다 하잖아.
그런가? 근데 내가 하는 만큼 깨박씨도 해주잖아. 예를 들어서 이거 도와주는데 깨박씨가 지네 그거 하는 거 도와준다 했잖아.
깨비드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처음에는 생각이 있었는데 하면 할수록
이거 지하도시 만들면 지네 출연 오지겠는데.
빡센데 지네? 채이씨 나 봐봤다. 기다려봐.
도와줘. 여러분 도와주세요.
와, 쭈꾸미다, 쭈꾸미.
맛있게 먹어. 깨박씨 위험하니까 내가 이거 해줄게. 아니야, 아니야, 일하지 마. 아, 누가 밥 먹을 때 이래. 일로 와, 일로 와, 들어와. 편하게 먹어. 여기서 지켜봐, 일하는 모습 알겠지?
맞아? 알겠어. 채이씨 정말 착하구나. 오늘 다시 봤어.
무슨 일 있으면 내가 달려올게.
떨어져 있기 싫구나.
아, 진짜 지내다.
진해 진짜 좋아. 진짜 채이씨 생일 때 꼭 진해 선물해줄게. 독진해로.
나 필요 없어.
채이씨 강아지 키운다 했나? 고양이 키운다 했나?
아무것도 안 키우는데 깨박씨는 나에 대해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. 맨날 물어만 보고 까먹고 또 물어보고.
<clears throat> 채이씨는 그럼 나에 대해 뭐 아는 거 뭐 있는데?
깨박씨?
응.
왜 알아야 되지?
어? 어?
라고 말하면 또 서운해할 거지.
아, 나 진짜 또 서운했어. 말 걸지 말아줘.
<laughs> 미안해. 아! 위에서 죽어버렸다.
오, 아이짱. <clears throat>
깨박씨 인기 많다. 아이짱한테 가.
아이짱 <clears throat> 같은 경우에 내가 한 15분 정도 쓰면 꼬실 것 같아.
응. 그래? 한번 해봐.
귀찮아, 그 15분마저 투자하기가.
와, 진짜. <laughs> 어머, 어머.
예전에 아이짱이 나보고 결혼하자고 왔었어.
그거는 돈이 급해서일 거야? 사랑이 아니라?
만약에 내가 돈이 급해서 채이씨한테 결혼하자 하면 해?
안 하지. 내가 왜?
그럼 커드가 돈이 급해서 결혼하자고 하면 해?
해야지.
어?
아,
아니 뭐 다 좋은 사람이라면서 코드는 더 유독 좋아하잖아. 그러면 어떤 점이냐고.
씨유. 아, 지네가 왜 이렇게.
그럼 그게 어떤 점이냐고 채이씨.
어, 잠깐만. 나 지네 옮기느라 좀 바빠.
내 사준다니까 지네? 독이 든 걸로 보내줄게.
아, 싫어, 싫어.
지네 엄청 좋아하네. 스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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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르륵. 아, 지네 개징그럽네. 있는 그게 있어?
어? 깨박씨, 나 근데 어떡해?
동물원 있긴 해 지금?
나 줄 좀, 줄이 없어졌어.
네. 어? 불? 아, 나한테 있네. 뭐야 나. 그럼 내가 잡은 거지 이거?
아니야, 깨박씨 내 거야, 나 줄.
다시 반대로 데려갈게.
안 돼, <laughs> 줄 줘. 내 거잖아, 내 줄이잖아. 아,
다시. 아, 지네야 나야. 내가 지네만도 못해?
줘, 줘.
미국에 공룡이 있다고?
어, 우리 공룡 데려왔나봐.
공룡도 있어? 오, 뭐야? 오! 오, 뭐야?
와, 대박! 개쩔어! 아니, 내가 데려왔어, 노 사장님.
잘 지내?
아카츠키 동굴에서 데려왔어. 사장님 도와줘.
너무 지다 이거. 에?
아, 치아라 이런 거 치아라.
아, 왜 치워? 데려왔는데. 아니, 설치를 해줘.
오, 얘 근사하다.
이거
이름이 뭐야?
나 지금 이거 설치를 해줄 수가 없어.
레비아탄, 이거 레비아탄, 레비아탄.
레비아탄?
아니,
네, 가져왔어.
울타리 줘. 아니, 좀 도와주세요.
아, 너무 싫어. 추추, 추추. 어? 어?
헐, 지네 사라졌어? 지네 여기 있었는데?
헐, 신기해.
채이씨 괜찮아? 채이씨,
채이야.
채이씨.
그거 지네 진짜 힘들게 데려왔는데.
어떡해.
아, 한국에서 데려온 지네를.
야, 채이야, 괜찮아? 아, 채이 맨날 나.
어떡해.
나는 지네 힘들게 데려왔는데 보여주자마자 이딴 거 왜 들고 오냐고 하고.
누가 그랬어?
겨우겨우 가놨는데 노사장님 이걸 다 치우라고 했어. 다들 공룡 옆에서 다 공룡한테 한눈 팔아가지고 지네 이거 가져오는 것도 안 도와주고.
너무했네.
됐어, 나 이제 동물 안 데려와.
쉣.
나 이런 식이면 안 데려와.
채이씨 그래서 서운했구나.
왜 사람들은 다 예쁘고 귀여운 것만 좋아해? 지네도 예쁘고 귀여워.
그럼 설채이 너 스킨 지네로 바꿔.
너도 커도 좋아하잖아 이년아.
설채이 스킨.
나 안 해.
아, 가지마. 채이.
어?
지네도 잘 지내고 있겠지?
지네 못 지내 우리가 죽여서.